뽀로로와 헬로키티 육아템 풀세트 리뷰 영상입니다. 안대, 냉각시트, 코흡입기, 붕대, 반창고를 자세히 살펴보며 장단점을 소개합니다. 아이를 위한 육아템 선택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5위입니다. 뽀로로 아이키즈 안대 스티커 2세트. 소중한 우리 아이 눈 건강을 위해 7,900원으로 아이의 시력 보호와 편안함을 동시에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헬로키티 열냉각시트 4개. 건강하고 시원하게 귀여운 헬로키티와 함께 열을 식혀보세요. 14,900원으로 건강하고 상쾌한 여름을 준비하세요. 3위입니다. 부드럽고 안전하게 콧물을 제거해주는 비강 콧물 흡입기 2개 입으로 더욱 넉넉하게 사용하세요. 전문적인 코케어를 위한 흡입기로 8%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건강한 호흡을 위해 지금 바로. 2위입니다. 멘리케 헬스케어 투비패스트 스트레치 밴드로 건강한 피부 관리를 시작하세요. 아토피나 화상으로 지친 피부를 부드럽게 감싸주고 편안함을 선사합니다. 1m 그린 붕대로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1위입니다. 사랑스러운 헬로키티 아이싱겔밴드로 아이의 작은 상처를 간편하게 일회용 반창고 18개 입 3개 세트로 9,000원에 만나보세요. 아이의 건강과